조식은 이렇게 나옵니다. 드디어 스누피 매장. 너무 귀엽죠? 야, 야, 진짜 맛있는데? 저는 드디어 노천탕 성공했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아침에 더 물이 뜨끈해서 먼저 온천 그- 즐기는 기분. 여기는 샤워 시설. 제가 머리를 감고 <laughs> 핸드폰을 들어서 지금 머리가 이 상태예요. 상투 뒤집어 쓴 것처럼. 그래서 동영상을 찍지를 못해요. 아, 너무 좋아. 야, 맥주 사와 빨리. 맥주 먹고 싶다. 숙소 view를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여기 옷장을 열면 유카타 밖에 입을 수 있는 겉옷 같은 게 걸려있고, 그리고 금고도 있고요. 옷걸이 세 개 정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티 종류랑 코트, 그리고 냉장고. 방금 머리 이걸로 머리 말렸는데 이게 최대 와트가 천이백 와트예요. 넘나 하찮은 바람세기. 조식은 이렇게 나옵니다. 되게 색감이 다양해서 이쁜 것 같아요. 샐러드도 있고, 이게 어묵, 연, 연근, 이게 뭔지 모르겠네. 연어. 바로 여기 미소국이랑 밥 나왔어. 이타다키마스.
음, 한국의 맛.
샐러드. 아니, 샐러드 어디서 한국의 맛이 나냐.
한국의 맛. 샐러드 똑같지 뭐. 혹시 숟가락 없나? 없어. 이걸 이게 작은, 작은, 작은 걸로 먹는 거야.
음, 그냥 완전 된장국.
뭔가 어, 이거 뭐지? 이건 뭐지? 나쁘진 않은데 뭐지?
이게 뭘까?
개 크네.
된장국이 나오는데 숟가락이 코딱지만 하고. 음, 너무 맛있는데?
우리나라 미소된장.
<laughs> 한 스프가 너무 작다 이거.
약간 급식에서 나온 된장국 맛인데?
이거 한 다섯 번 먹어야 한 숟갈 먹은 느낌.
실수를 안 준 거 아니야? 다른 데는 보고 다 숟가락, 숟가락도 숟가락. 위에 거. 밑에 건 좀 덜 시큼해? 괜찮아? 니 말대로 이거 때문에 시큼한 거.
안녕하세요. 둘째 날이고요. 저희는 그 숙소에서 온천도 두 번 하고 조식도 석식도 진짜 다 만족스러운 하루였어요. 오늘은 여기 유후인의 플로랄 빌리지까지 가고요. 그 가는 골목마다 되게 이쁘게 꾸며진 데가 있다고 해서 거기 둘러보고 텐진으로 넘어갑니다.
그냥 연속 촬영.
야, 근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다.
다리? 다리 지나가는 거. 여기, 어, 여기 지나가는 거.
야, 산 꼭대기까지 다 보여.
그냥 내가 누르면 되는 거야, 누르 가는 응.
난 누구랑 말하니? 산 꼭대기까지 다 보이네요, 여러분.
기다려봐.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죠?
<laughs> 날씨가 너무 좋다. 저희는 골목에 있는 소품샵 같은 데 들어왔어요. 어울리나요? 소라게.
어, 어, 야, 이게 너, 너 괜찮은데?
플로랄 빌리지 가는 골목에 이렇게 소품샵이랑, 그러니까 반대로 가고 있었지 너. 나 알고 있었다. <laughs> 드디어 저희의 목적지인 플로럴 빌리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풍경을 보여드리면 앞에 이렇게 큰 매장이 있고 여기에 맞은편으로 이 골목마다 다 상점이 있어요. 다 애니 상점, 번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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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여. 어, 이거 지갑이었네. 우와, 이거 봐.
뭐 얘,
아니, 퍼즐 아닌가?
알지. 퍼즐인 것 같아.
너, 너, 너. 아. 스누피 매장. 너무 귀엽죠? 여기는 스누피 초콜릿 매장. 근데 이, 이 날씨에는 녹을까봐 뭐 사가서 선물하기는 좀 그렇고. 근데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게 생겼죠?
이거 뭐지? 야, 이것도 봐.
이거 사이다래요, 사이다. 진짜 스누피의 모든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다.
그릇 천지.
이렇게 뭐 하는지.
야, 얘네 뭐냐?
응, 귀엽다.
요리사 미피. 다소곳.
너무 귀엽다, 이거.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
너 왜 손 들고 있냐? <laughs> 귀여워.
이거 누가 좋아해?
삼각김밥틀.
응. 야, 이게 진짜 귀엽다.
물이 엄청 맑아요. 여기 이제 호수 큰 거. 호수 엄청 크고 이뻐요.
아, 여기 너무 시원하다. 어? 저거 혹시 그건가? 이거 엄청 저지래. 엄청 시원하다, 여기. 물가라서 괜찮지? 응.
잔잔하네.
아유, 못생겼어요.
아, 능성 넣지 마라. <laughs> 나는 목적지 유후인
야! 삼 번? 사 번 아닌가요?
삼 번.
사 번 아니에요? 조진 씨 못생겼어요. 어디 가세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진 아니야, 동영상. 물고기가 많아요, 여기 되게. 물고기 짱 많아. 근데 물이 맑, 맑아서 다 보이네요.
택시 타고 갈걸. <laughs>
지금 점심 먹으러 소바 가고 있는데, 소바집 가고 있는데 <laughs> 지금 오르막길 너무 심해가, 심해가지고 지금 다들 힘들어해요.
소바집.
끝없이 이어진 오르막길. 아, 어떻게 이런 데 음식점을 할 생각을 했지? 어떻게 이런 데를 찾아왔지, 우리 태영이는? <laughs> 근데, 근데 아니?
화내는 거야?
내가? 아니?
불만이야?
근데 내가 그 뭐지? 여기가 진짜 view 맛집이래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laughs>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유명 소바집. 저희는 차가운 소바, 지루 소바 시켰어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그냥 다 넣어서 먹는 건가?
양이 생각보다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먹는 바로 앞에 view. 진짜 한 이십 분 오르막길 올라와서 너무 지금 더운 상태인데 따뜻한 아주 뜨거운 녹차 한 잔과 <laughs> 따뜻한 수건 이렇게 세팅을 해주더라고요. 응!
아,
물이 있었어? 아, 시원한 물 너무 소중해.
아, 그 코타키나발루 그때 같이 갔으면 레저도 같이 했을 텐데.
야채 튀김 시켰습니다.
야채튀김 시켰습니다.
자, 꽈리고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소리 무슨 일?
맛있지? 가리는 스타일? 근데 도진이는 별로 안 가리고 내가 많이 가리고.
근데 니네 가끔 지역이 약간 한국인들이 좀 못 먹는 지역 아니야?
와, 닭튀김 맛있다.
맞아.
괜찮지?
음.
그래서 그때 도진이는 진짜 뭐 그래도 이것저것.
저희는 소바 먹고 잠시 쉬러 카페 왔어요. 이거 하나에 삼백오십 엔. 이게 작은 사이즈. 큰 거는, 큰 건 사백 엔.
아, 커피도 비슷한 것 같아. 사백.
근데 컵, 생각보다 일본이 그 이제 커피를 파는 카페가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서 왔고, 근데 커피 맛은 괜춘.
지에스 이십오에 파는 커피 맛이야.
어? 어, 비슷하다.
왠지 어디서 많이 먹어봤다 했다.
응.
야, 편의점 커피 맛이다 진짜.
응, 응. 편의점 커피 맛. 아,
아, 사야겠다.
저희 아까 열 시부터 한 열두 시까지 걸은 수 세어보니까 만보 걸었더라고요. 만 천사백육십.
난 다름. 너 얼마야?
<laughs> 뭐야?
빨리 보여줘. 이 친구들이 이렇게 다르다고.
얘는, 얘는 구천삼백구십오. 너무 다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잔장걸음인가 봐.
어, 이거 제 동전 지갑이에요. 귀엽죠? 태영이 이거 오사카 가서 산 지갑인데.
얘, 얘가 육천 원 정도 하고 얘가 다이소 천 원.
이거 다의 할머니 지갑, 다의 동전 지갑.
우리 엄마 만든 건데. 너 탈룰라야?
너무 귀엽다.
콜드 선택했어요.
네, 도라야끼. 아, 이거는 진짜 유명한 치즈케이크인데 hot이랑 콜드 중에 콜드를 선택했대요. 자, 먹어보세요.
먹어볼게요. 어머머머, 어머.
어머머.
야, 야, 진짜 맛있는데?
미쳤지?
응.
미쳤다고 하네요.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봐, 안에 봐봐. 안에 밑에 빵이랑, 약간 이게 무슨 시럽이냐면 밑에 설탕 시럽을 깔고 빵을, 카스테라 빵을 깔고 그 위에.
야, 이거 봐, 진심이야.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야, 너무 맛있다.
내가 지금 이거 꼼모가 된다 그랬지?
미쳤다. 여기 버스 터미널에서 텐진으로 가는 버스로 갈아탈 겁니다. 여기가 기차역. 저희 늦을까봐 엄청 뛰었더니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요.
괜찮아, 괜찮아. 야, 저거, 저거. 첫 번째 거.
음. Uh, can you speak English or Korean by any chance?
No.
No, only Japanese.
No. Only Japanese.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직접 호텔로 가서 안내 타블렛으로 문의를 부탁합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오, 있다, 있다, 있다.
있네!
아, 진짜 다행이다.
시작하기. 다행이다, 다행이다. 된 거 같은데? 이러.
드디어.
오, 딱 이렇게 돼 있네.
아우, 야. 고생했다, 태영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저희는 숙소 바로 일 층에 네네치킨이 있는 거예요. 네네치킨을 갔어요. 근데 원래는 그 나카츠 가려고 했거든요. 맞지? 나카츠.
나카스 포장마차.
나카스? 나, 근데 첫째로는 거기가 약간 한국 혐한하시는 주인분들이랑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평이 안 좋아서 포기했고, 둘째는 저희가 숙소에 왔거든요. 근데 숙소에 무인인지 모르고 당연히 사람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내 결제를 하면 원래 이메일 이런 거 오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못 받았어요. 결제한 거는 맞는데. 근데 들어가니까 입구에 번호를 쳐야 되고 호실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멘붕이 왔죠. 막 예약 메일 뒤져보고 막 했는데 메일이 온 게 없어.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도 우리가 로밍이 안 되니까 전화도 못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입구에서 한, 한 거짓말하고 한 삼십 분 있었던 것 같아요. 그치? 삼십 분 저희 셋 다 발 동동 굴리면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거는 해결이 안 되겠다. 그래서 여기 일 층 네네치킨 가가지고 그냥 들어왔어. 네네치킨 들어와서 한국말 할 줄 아냐 물어봐가지고. 근데 진짜 다행인 게 한국말 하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직원분 중에 한국인이. 그래서 우리 사정을 설명을 하고 전화 한 번만 해달라. 여기 그 안내원한테. 우리가 로밍이 안 되니까. 근데 그분이 어차피 여기 해도 저기 안내 프런트 데스크 가가지고 다시 문의를 하라 할 거라고 안내를 해줘가지고, 근데 그게 입구 우리가 간 데는 후문이었고 정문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길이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안내해가지고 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그분이 아까 도와줬던 그 남성분이 또 뛰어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코너를 막 돌았거든요. 뭐 저기 가가지고 왼쪽으로 꺾어가지고 어디 들어가면 된다 완전 그 친절하게 알려주신 거였어요. 그래서 갔어요.
영어 못하고.
우리 예약, 어, 예약, 영어를 못하고 일단은 그래서 번역기 돌려가지고 이런 이런 상황이다 설명을 하니까 아, 여기서는 도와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출입문 번호를 알려주고 들어가면은 호스트랑 연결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정 다 포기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네네치킨 와가지고 치킨을 먹고 있어요 지금.
결국 일본에서도 내 치킨.
어. 결국 일본에서도 네네치킨. 우리가 해결할 수 있었던 방법은 일단 일 층에 네네치킨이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야, 이것도 진짜 와- 완전 행운이다 진짜.
어. 어. 그리고 그 한국, 한국말을 하시는 한국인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그분의 친절함. 어, 진짜 왠지 올, 올 줄 알았다라는 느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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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왜냐면 한국인 특성을 알면 올 수밖에 없다.
아주 너무 감사해가지고 진짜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 아직도 입구에서 벌벌 떨고 있었을 거예요. <laughs> 아, 여러분 근데 그거 기억하세요. 예약하면은 항상 예약 메일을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도 예약 번호나 어, 이런 전화번호나 개인 정보로 조회를 하기 때문에 예약 번호가 없는 이상 우리가 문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현지인한테 부탁하세요.
결론은 잘 해결됐다는 거.
이게 또 여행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아, 아, 살 것 같다. 와, 나 목이 너무 탔었는데 이거 보니까 진짜 갈증이 확 가네.
아, 그래서 소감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 일차인데.
갑자기. <laughs> 이 일차 소감? 아, 일단 파란만장한 일도 많았고, 약간 구경도 진짜 재밌게 많이 했고, 생각했던 일본 여행보다 진짜 훨씬 재밌었다.
기억에 가장 남는 것은?
나 지금 우리 어, 지금 이 순간 하루 맛있어요.
지금 이 순간.
이 언니가 도와줬던 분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자, 치킨 순살이고요. 샐러드 있고, 떡꼬치 있고.
오, 떡도 나온 게 신기하다. 친절하네, 다혜야. 저희의 생명한테 <laughs> 남기는 메시지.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저희는 이제 이 차로 이자카야 집 갑니다. 예. <gasps> 야, 백종원 성공했네.
대박.
<laughs> 새마을 식당이 있네. 저희가 둘 다 심각한 길치거든요.
둘 다?
아니, 저희 셋 다. 어, 지도를 봐도 잘 못 찾아가. 이봐요, 어디로 가야 되지?
세 명.
<laughs>
아닌데?
이쪽 가야, 이쪽, 이쪽, 이쪽.
우리 집 반대편?
가더라도.
길을 잃었다. Hi. <laughs>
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와, 찐, 찐 그냥 일본어 메뉴판이구나.
어, 아, 번역 안 돼.
번역이 안 돼? 이게 뭐야, 만둣국?
만두 밥이래.
만두밥? 만두밥? 만두 닭다리. 그냥 진짜 만두네. 아니네. 아, 계란이 들어갔구나.
여진이 가서 이거 하는 것도 일이겠다.
닭백숙국수. 닭백숙. 짠.
한번 외국에서 살아보자.
여러분, 푸딩 유명한 거 알죠? 이거 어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 오른쪽에 있는 게 이름이 그거래요.
짜지.
자지 푸딩. 일본에서도 유명한 뉴진스.
르세라핌, 르세라핌.
김채원? 르세라핌이라고? 아, 진짜?
김채원, 김채원 르세라핌.
케이팝의 열풍.
그리고 양.
하루 어땠나요?
약간 꿈 같았지.
어.
휴식.
아, 근데 약간 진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은 하루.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다.